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든든한 여러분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입니다. 아, 차 사기 참 힘든 계절입니다. 빨리 봄이 오기를 기다리는 마음은 저뿐만이 아니라 장기렌트를 진행 고민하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 것 같습니다. 요즘 장기렌트 관련 영상을 좀 보다 보시면 장기렌트 하실 거라면 보증금을 넣어서 진행해야 한다는 얘기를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영상들을 보면은 다들 보증금을 넣으면 좋다 좋다 하는데 얼마나 좋은지 정확하게 수치로 보여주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동일 금액의 보증금을 넣었을 때 이십이 년 일월과 이십이 년 십이월의 월 임대료가 각각 얼마 차이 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윳돈이 있다면 장기 렌트를 진행할 경우에 꼭 보증금을 넣으시는 게 얼마나 이득이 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은행 예금보다도 훨씬 이득일 수도 있을지도. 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를 이십이 년 일월과 십이월로 잡은 이유는요. 이십이 년 일월은 한 해의 시작점이기도 하고 급격한 금리 인상이 일어나기 직전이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월을 시작점으로 잡았고요. 이십이 년 십이월은 십일월까지 오른 금리가 슬슬 시장에 반영되는 시점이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강원도의 레고랜드 채권 불이행으로 인해서 시장의 자금이 말라버리는 악재까지 본격적으로 드러나던 시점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때부터 시작이었죠. 그래서 십이월을 비교 시점으로 잡았습니다. 올 한 해 금리가 떨어지지 않는 이상 제가 볼 때는 현 십이월 조건은 쭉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리가 떨어지게 된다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제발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작년 한 해 동안에 가장 인기 있었던 차량 네 종을 선정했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이거는 포터 제외하고 가장 많이 팔린 차량입니다. 그 다음이 그랜저 가솔린, 작년에 워낙 유명했죠. 르블랑 엄청났습니다. 카니발을 빼놓을 수도 없겠죠. 대체할 수 없는 패밀리카의 위엄입니다. 그리고 사회초년생을 상징하는 아반떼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렌트사 네 곳을 선정했습니다. 우리카드, 비엔케이캐피탈, 메리츠캐피탈, 신한카드. 저희가 많이 계약하는 렌트사, 조달금리를 공개하는 렌트사, 이십이 년 일월 견적도 산출이 가능한 렌트사의 교집합이 되겠습니다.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장기 렌트를 진행할 때 보증금을 넣어서 월 임대료를 할인받는 혜택을 저는 이자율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하지만 장기 렌트를 계약할 땐 실제로 쓰지 않습니다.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임의로 선택한 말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십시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같이 진행해 주시고, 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해서 일천만 원을 보증금으로 넣었을 경우 평균적으로 사 점 팔 퍼센트의 이자율로 월 임대료를 할인받았습니다. 일천만 원 보증금을 넣은 견적이 무담보 견적보다 사만 원 정도가 더 저렴한 거죠. 예를 들면 무담보 월 육십만 원짜리 견적을 받았다면 보증금 천만 원을 넣었을 땐 오십육만 원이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일천만 원 보증금을 넣었을 경우엔 평균적으로 십일 퍼센트가량의 이자율로 월 임대료를 할인받았습니다. 천만 원 보증금을 넣은 견적이 무담보 견적보다 무려 십만 원 이상 더 저렴해진 거죠. 무담보 월 육십만 원 견적을 받았다면 보증금 천만 원을 넣었을 땐 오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십만 원을 할인받게 될 경우에는 계약기간 사십팔 개월일 땐 천만 원 보증금을 넣어두었으면 사백팔십만 원을 이득 보게 되는 겁니다. 현재 금리가 높아졌다고 여윳돈을 은행 예금에 많이 넣고 계시는데요. 은행 예금 이자는 현재 기준으로 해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장기 렌트를 진행할 때는 일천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십일 퍼센트의 이자를 받는 셈이니 은행 예금을 가입하는 것보다 장기렌트 보증금으로 얻는 이득이 두 배가량이 더 높은 겁니다. 장기렌트를 진행하실 때 여윳돈이 있으시다면 꼭 보증금을 넣어서 계약하시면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일석이조 일거양득이 되겠습니다. 현 시점으로 십일 퍼센트 이상 확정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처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왜 장기렌트 업체는 보증금에 이리도 많은 혜택을 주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궁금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자, 기존의 장기렌트 업체에서 보증금이란 그저 안전장치에 불과했습니다. 신용이 안 좋은 고객에게 연체금이 발생되면 보증금으로 처리하면 되니까 담보의 성격이 가장 강했죠. 하지만 금리 인상과 자금 조달 문제가 발생하면서 계약한 차량을 렌트사가 구매를 해야 되는데 구매할 돈이 부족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고객이 맡겨주는 보증금이 담보 이상의 효과를 제공하게 되는 거죠. 렌트사가 차량에 살 돈을 준비를 하려면 다른 데다 돈을 빌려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빌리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러면 이자도 덜 내게 되는 거고 회사의 자금력도 탄탄해지는 겁니다. 심지어 계약에 대한 신뢰성도 높아지니까 보증금은 렌트사와 고객이 서로 윈윈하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다 하고 보니까 <laughs> 작년에 들어갔던 제 주식이 그냥 제가 잘 현금으로 가지고 있다가 올해 계약해야 되는 이제 회사차 장기렌트 차량에 보증금을 좀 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 저 지금 울고 있는 거 아닙니다. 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초기 비용 없이 진행 가능한 장기 렌트의 장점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보증금을 넣을 수 있다면 더 유리하다.
정도까지만 보시면 좋은 거죠.
재밌다.
<laughs> 우리 영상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딱 누르시면요, 저희 카카오톡 채팅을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채팅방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 견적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이제 설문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드릴 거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은행 이자보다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투자 종목 추천해드린 오브증권 애널리스트 김 실장이었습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죄송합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 든든하게 여러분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 실장이었습니다. 안녕.